천미혜 스님, 오늘은 주님 공연 대축일 후 수요일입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음, 목소리가 안 나오면 좀 쉬시지. 예, 왜 이렇게 맨날 올리냐. 이렇게 또 생각하실 분도 계신데. 그래도 뭐 이렇게 또 자주 빠지기도 하지만 또 한번 빠지면 또 계속 빠지게 되고 그러니까 또이 목소리가 잘 듣기가 거북하신 분들은 이제 또 글로 이렇게 읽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이제 뭐 AI나 이런 걸 통해서 이렇게 기계음으로 들려드릴 수도 있는데 그 너무 또 기계 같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아무튼 오늘 이제 주님 공연 대축일 이후에 주님께서 공적으로 당신 자신을 드러내시는데. 그렇게 드러내시는 어, 가운데 어, 우리가 그분을 이제 어떻게 하면 알아볼 수 있느냐 첫 번에 이제 동방박사들인 거고 이제 지혜로운 사람이 되어야 되는 거죠 황금유향보약을 바칠 수 있는 지혜로운 사람이라면 예수님을 만나지 못할 수가 없다 그다음에는. 어, 어제 5,000명을 먹이신 기적, 내가 어, 이것은 이 이제 사랑이신 하느님을 만나는 거죠. 내가 어, 나의 한계를 넘어서서 사랑을 하고 싶으면, 베풀고 싶으면, 에, 그 초과되는 분은 이제, 아, 어, 정말 주님께서 어, 나와 함께 계시는구나, 아, 이런 것을 느끼게 되죠. 음, 그런 일이 있은 다음에 예수님께서 이제 제자들이 어, 배를 타고 갈때물 위를 걸어서 이렇게 오죠. 근데 이제 오늘 제자들의 모습은 어뭐 그때는 이런 것을 상상조차도 할 수가 없었겠죠. 뭐, 뭐 지금처럼 뭐 TV가 있고 뭐 SF 영화가 많은 것도 아니니까 굉장히 놀라운 상황이었죠. 그러니까 이제 풍랑이 막 이는데 어 호수를 걸어오고. 있는 것을 보고 유령이다 이렇게 생각해서 비명을 질렀대요. 모두 그분을 보고 겁에 질렸던 것이다. 예수님께서 곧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용기를 내어라. 나다 두려워하지 마라. 그러고 나서 그들이 탄 배에 오르시니 바람이 멎었다. 그들은 너무 놀라 넋을 잃었다. 음, 그들은 빵의 기적을 깨닫지 못하고 오히려 마음이 완고해졌던 것이다. 아, 이 빵의 기적으로 어, 나타나는 것은 음, 사랑도 하나의 능력인데 어, 그 빵과 물고기를 만케하는 그런 능력자이신 어, 분으로 나타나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어, 이 풍랑 속에 고생하고 있는데 아그 능력자이신 예수님과 함께 있다면 뭐를 바꿀 수 있다? 이 환경을 바꿀 수 있다라는 게 핵심인 거죠. 어 이분이 이제 임숙제 선생님이라고 하는데 임숙제 선생님은 이제 1891년 네 17살 때 시집을 가서, 음, 19살 때 어, 과부가 되셨어요. 근데 이제 사람들은, 야, 19살에 과부가 돼서 어떻게 사니? 뭐, 이렇게 예, 하는데, 이분은, 음, 아마 개신 교분이었던 것 같아요. 그게, 어, 내가 예수님과 함께 있다면, 이, 이런 환경에 내가 아, 휘둘릴 존재가 아니다. 아, 이렇게 생각을 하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부작정 짐싸들고 서울로 올라와서, 뭐, 해본 일, 안 해본 일, 이렇게 없다고 해요. 나중에 가정부로 갔는데, 그 가정에서 보니까 너무 성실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 과부한테, 젊은 과부한테, 혹시 뭐, 하고 싶은 거 있냐, 딱두 가지가 있다. 나는 교회에 가고 싶고 어, 공부를 하고 싶다. 그때는 이제 일제 시대 때니까 <laughs> 이제 어, 숙명 어, 숙명학교, 숙명여학교, 어, 숙명여학교 야간부에 이렇게 들어가게 해주세요. 그런데 거기 들어갔더니 어, 종교일득을 하는 거예요. 너무 성적이 좋으니까 이제 일본으로 어, 유학을 가게 되죠. 그래서 26세에 유학을 마치고 오셔서, 숙명여고 교사로 재학하다가 45년 해방 후에는 숙명여자 전문대학 초대학장으로 취직, 취직이 아니라 이제 그렇게 되고, 이제 숙명여자 대학교로를 본인이 이제 창설을 하는 거죠. 전문대학에서, 그래서 초대 또 총장이 아, 되시는 거죠? 그니까 러 이분은 이렇게 이야기를 하신대요. 성공하기를 원하십니까? 환경을 다스리세요. 어, 우리가 어떻게 환경을 다스리냐? 이렇게 풍랑과 경기가 이렇게 안 좋은데 어떻게 우리가 장사가 잘될수 있냐? 근데 그 환경을 통해서도 또 부자가 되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예, 그니까, 러 지금, 뭐, 전체적으로 다 성당이 고령화가 되고, 예, 또 저거 왔더니 또 연세들이 많으신 분들이 많은 성당에 예, 또 왔고, 하는 이 환경이 너무 뭐랄까? 음, 나중에 다른 성당들도 10년, 20년 뒤면은, 이제 그런 상황이 되겠지만, 아이들은 없고, 어르신들 장례 미사 많고, 이제 그런 이런 성당에서 어떻게 희망을 발견할 수 있을까? 그저 자신도 그런 환경에 지배를 받는 거죠. 음. 그래서 아좀 젊은 본당으로 갔었으면 더 좋았을 걸. 처음에 그런 생각이 이제 많이 들었었죠. 근데 이제 이런 어떤 불가능하다 어쩌면 그런 환경에서 또 무언가 성취해 낸다면 더 의미가 있지 않을까. 그래서 뭐 저희는 구역장님, 반장님들도 뭐 80대, 90대가 다 구역장님, 반장님이에요. 90대 반장님도 구역장님도 계세요. 92살, 3살, 3세. 아무튼 뭐 그렇게 하면서 저희 성당은 반장님이 한 370명 정도가 돼요. 이제 그렇게 그렇게 뭔가를... 내는 거죠. 어, 이제 이환경의이 이 환경 탓이야라고 하는 것은 부안한 어, 능력을 가진 분 앞에서는 그렇게 이야기하면 안 되는 거죠. 목이 안 좋으니까 빨리 끝내야 되는데 어 저희 주교님께서 저에게 음, 전신분 다 좋은데 말이 많아 이렇게 <laughs> 말씀을 그래서 아니, 내가 무슨 말이 많나 이제 그랬는데. 음. 그 사실 나이가 들면 말이 많아진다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진짜 가만히 보니까 말이 많더라고요. 목이 아파도 막막 끝까지 해려고 막 하고 조금 꺼야겠어요, 그렇죠? 그러나 한다는 거죠. 조호연 씨가 이 어떤 분이냐면은 우리나라 한때 조폭을 싹 쓸었던 분이에요. 이 분이 싸움을 해봤냐? 그도 터지기만 하는. 싸움을 단한 번도 해본 사람이어 해본 적이 없어요. 그러니까 이제 이 조그만 공장을 하는 이제 사장님이었는데 직원들과 함께 에 이제 나이트클럽에 가서 술 마시다가 돈이 너무 많이 나온 거죠. 그러니까 그걸 따졌다가 거기 조폭들한테 막 모두 터진 거죠. 이거 그러니까 너무 억울한 거예요. 그리고, 그리고 또 직원들 앞에서 맞는 게에 이거 좀 문제가 있잖아요. 그래서 다 찾아가지고 사과해라 그러면은 내가 어무 얘기 안 하겠다. 그랬더니 <laughs> 그 목포 오, 오거리파 직원 직접 여기가 이제 그 클럽이 그거, 그 사람들이 조폭이 운영하는 데였는데 또막 막 맞고 온 거죠. 어 그래 너희 진짜 후회 안해? 뭐 그러면서 어 사과하라니까 막 그랬는데 에, 이제는 어, 이 사람의 동생이 있었나봐요 동생을. 이제 병으로 머리를 이렇게 쳐서 이렇게 아프게 만든 거죠. 아프면 뭐 병원에 입원하게 된 거죠. 자 이제 세번 참았다 그러면서 이 사람이 한게 뭐냐면은 대통령께 올리는 탄원서. 어, 이딴 곳에서 내가 경찰에도 신고해보고 에? 검찰에도 신고해보고 모두 해보고 했는데 에, 안 되더라. 이런 사회 정의가 실현되지 않는 곳에서. 우리가 어떻게 살수 있겠냐. 그래서 나는 대통령님한테 진짜 이렇게 탄원서를 올린다. 그리고 그때 당시로는 그 신문지 한 면에 내는 때 돈이 엄청 비쌌잖아요. 그 비싼 지금으로 얘기하면 뭐뭐 뭐 수천만 원 되겠죠. 그것을 본인이 내 가면서 이걸 올린 거고 그때 김영삼 대통령이 이렇게 불러 경찰청장 불러가지고. 지금 뭐 이게 이렇게 올라 너 뭐가자 너 이제 앞으로 조폭 얘기 한 번만 나오면 더 뭐가자 이게 경찰청장이 또 거기 목포 또 경찰서장 불러가지고 너 죽고 싶냐 막 그래 경찰서장이 또 거기 있는 또 경찰들 다 고쳐가지고 니네 다 죽고 싶어 그래. 경찰 그 사람들이 가가지고 완전히 진짜 묵사발을 했대요 그리고 이제. 김영삼 대통령이 또 이렇게 또 심, 이렇게 사람들이 좋아하는 걸 보고 이 사람이 받고 싶었던 거는 딱 하나 사과 잘못했습니다 그리고 잘못했습니다 그리고 주고는 그렇게 딱그 사람들이 얼굴이 만신창이가 되고 잘못했습니다 경찰들 앞에서 그러니까 어그리고 끝났대 이렇게 그말한 마디 들으려고 이 사람은 환경에 굴하지 않는 사람 왜 누가 있으니까 대통령이 있으니까 음 그렇게 우리에게는 어 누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제 2차 범죄와의 전쟁을 김영상 대통령이 한 거죠. 그리고 에, 뭐 이렇게 굉장히 전국적으로 조폭들이 또 싹쓸이가 되는 이제 그런 계기를 마련했던 사람. 어 이렇게 환경이 정말 그렇지 않은데도 어 나의 내 옆에 어마어마한 능력자가 나와 함께 내 편이야라고 하는 것만 있으면 우리가 세상을 오히려 이 환경을 바꿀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변명하지 마라라고 이 다리가 없이 태어난 고아로 남의 집에서 길러졌지만 변명하지 않겠다 나는 내가 일상 살아가면서 내가 행복하지 않은 것에 대해서 그렇게 오히려 환경 탓하지 않고 환경을 바꾸려고 하는 사람들은 그 안에서. 아, 내, 네. 나를 위해서 힘써주는 어떤 초자연적인 이 환경을 지배할 수 있는 초자연적인 존재가 나와 함께 있구나라는 것을 느끼면서 그분을, 그분의 현현을, 공현을 우리가 보게 되는 거죠. 딱 예수님을 봤다고 해서 예수님, 마귀가 예수님 모습으로 나타날 수도 있어요. 그게 오히려 눈에 보이는 게더 명확하지 않을 수가 있어요. 근데, 어, 그렇게 어, 어떤 내가 뭔가를 이 환경에 지배받지 않고 이 환경을 지배하는 존재가 되어야겠다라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도움을 청하고 실제로 그렇게 되는 것을 볼때 그분을 진짜 만나게 되는 거죠 뭐 TV에서 김영삼 대통령 나오는 거랑 나를 위해서 그런 일을 해주는 김영삼 대통령 만나는 거랑은 다르잖아요 우리가 그분의 하느님의 실제 모습을 보기 위해서 우리 세상 어떤 환경 탓하지 않고 아 우리는 환경을 바꿀 수 있는 존재다라는 믿음으로 또 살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전능하신 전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기 모인 모든 이에게 강복하시어 길이 머물게 하소서. 주님을 찬미합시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